다음 안내까지 직진입니다.
곤지암, 예예, 곤지암 분기점, 예예, 맞습니다. 예. 거기 선, 해병대 선배님이고, 아, 많이 쓰시는 안, 장사가 에, 이게 잘 되지는 않아요. 그게 자리가 몇 개 안 돼요. 그 몇 개 안 되는 데다가 그 룸이 있다 보니까, 그러니까 두 개, 여섯 개, 한 열 개는 되는데 테이블이 한 여덟 개인가, 아, 여덟 개인가 되고 여덟 개. 근데 룸에 두 개가 들어가 있고 또 기역자로 꺾여 있어요. 그래서 한 번에 모임하기가 애매하더라고, 거기가. 이게 매장 그 가정주택 있잖아요.
뭐야, 그렇게 거네.
가정집, 가, 예, 가정집 그걸 개조해서 만든 식당이라 좀 모임하기가 딱 어렵더라고요. 그러니까 동해원, 저기 어디냐?
전방에 터널이 있습니다.
그 궁동 동해원 가보셨어요? 짬뽕집? 안 가보셨죠?
안 가봤어.
아, 그냥, 그냥, 예,
아, 뭐, 거기, 거기 왜 짬뽕집 하나 있어.
예, 그냥 가정집 있잖아요.
지금 가서 보이 가정집
예, 그냥 딱 가정집 그 딱 그런 스타일이라 이게 예, 모, 모임이 좀 애매해.
어, 새로,
이게 거실에 책상이 네, 네 테이블, 그러니까 거실에 테이블 네 개 있고 이게 방에 이렇게 이렇게.
잘, 잘, 잘해서, 뭐, 아빠 시간도 넘어와, 넘어와서, 어떻게 하던가.
네, 네, 알겠습니다. 예. 네. 알겠습니다. 선배님 전화 한번 올리겠습니다.
해서, 음.
예명.
약 일 킬로미터 앞 시속 백 킬로미터 단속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 약 오 킬로미터 앞 시속 백 킬로미터 이동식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도착 아이씨.